뭐야? 진짜 가족집이야?
들라면 다 튀어? 여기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. 후인가 내 발로 내려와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춘여락의 더티입니다. 지금 오늘은 저희 3개월간 유럽여행의 첫 시작이에요. 지금 이렇게 등하고 앞에 이렇게 가방으로 한 3개월 정도 지낼 짐을 가득 싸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번 이제 중국에서 한번 잠깐 한 8시간, 10시간 그 정도 경유를 하는데 거기 그레스가 되게 친한 이모님이 한 분 계세요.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음식 솜씨가 정말 정말 장난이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저희랑 같이 가는 승재랑 순영이는 지금 둘이서는 그 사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거든요. 그 이모가 사시는 곳이 약간 범죄의 도시에 나올 법하게 생긴 건물 외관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중국에서 예상치 못하게 그런 건물을 들어가서 뭐야?
존나 성기.
진짜 가정집이야?
들라면 다 튀어? 여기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. 후인가 내 발로 내려와.
그런 건물을 들어가서 밥을 먹자고 데려가는 누나들을 보며 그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할지 한번 몰래카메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인천공항인데요. 지금 애들이 지금 잠깐 갔잖아. 빨리 설명해줘.
아 맞다. 여러분 저희가 중국 쓰촨성이라는 애들 온다, 애들 온다. 우리 면세점 돌 시간도 없어?
없어. 지금 2시 5분이잖아. 2시 10분부터 보딩 타임 시작이야.
진짜 나 너무
나 우육면 먹고 싶어, 중국에서.
그래, 좋아.
순영아, 우육면 먹어봤어? 우리 승재는 담배를 사러 쫓아나갔고요. 히히, 아무것도 모르는 순영이는
중국에 그 삼겹살 볶음 되게 잘하는 데 있어. 거기 완전 맛집이야.
청도의 맛집?
송도에 그 중국 삼겹살 볶음 맛집 진짜 맛있어.
스피디하게 삽니다.
샀어? 빨리 샀네. 맨날 맨날 있어. 안녕. 우리 거기 중국에서 게 존마탱 뭐 중국 삼겹살 덮밥? 뭐 그런 집 있어서 거기서 밥 먹기로 했어.
근데 나 진짜 존나 배고픈데?
근데 지금 진짜 시간이 너무 애매해.
여러분, 한 달 만에 출국이에요.
아, 근데 중국 비행기는 2시간 타도 밥 주잖아.
밥 줘?
밥 써있었어?
아, 맨날
게식 써있었어?
살 서 있었어?
아니, 안 써져 있는데 항상
너 내기?
내기?
나 중국 동방 탈 때 존나 어?
내기? 내기?
내기?
뭐 걸고?
뭐 걸래?
뭐 걸고?
승재 그거 걸래? 이거?
나 걸레라고?
<laughs> 아니 이거.
<laughs>
담배 걸래? 뭐 할래? 승재야.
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, 유럽 가서.
유럽 가서?
맥주 한 잔.
맥주 한 잔?
Do you hear me? I'm talking to you across the water, across the deep blue ocean, under the open sky. Oh my.
지금 막 청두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어요. 같이 온 두 명 동생들을 좀 놀래켜줄 생각입니다. 제가 아는 중국 이모 집에 데려갈 거예요. 재밌겠다. 근데 웃었으면 좋겠다. 아, 존나 재밌겠다. Good morning.
밥 먹었지? 어떻게 나한테 빨리.
밥을 먹었어?
너 밥 먹었어?
아, 제기랄. 이씨, 너만 먹었냐?
너도 먹었어.
우리 안 먹었는데?
나 안 먹었어. 그런 거 안 나왔는데? 연기야. 커피 줬어, 커피.
커피.
난 와인 주던데? 나 와인 주던데, 얘들아? 와인 주던데?
카메라 주고 여기 엎드려 뻗쳐봐.
왜? 카메라 주고 왜 엎드려 뻗쳐? 되고 있는 거야? 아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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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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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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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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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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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갈아타야 돼, 갈아타야 돼. 와, 저거 타야 돼. 저거 타야 돼, 싫어. 저거 타야 돼, 저거 타야 돼.
없으면 못 나가?
그럼.
아, 진짜 없는데? 아, 존나 빡치네. 응. 범인은 그랬어, 엉덩이.
어? 오케이, 오케이. 1번.
파리도 저래?
ABC도 2, ABCD. 야, ABCD 2로 있는데 무슨 1번 출구야.
2, 2,
2, 2, 2 저쪽, 2 저쪽, 2 저쪽, 2 저쪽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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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. 순영아! 택시 타게, 택시 타게. 툭툭!
옷이 걸렸어.
재밌지?
너무 창문 내려가지고 찍어줄래? 전화.
이 근처 어디라고 하던데?
스칼렛 요한슨이 뇌 100% 써가지고.
어.
아, 루시. 루시 배경 같지 않아? 살짝? 중국에서 찍은 거?
한번 맛집을 가볼까?
어, 제발. 아, 존나.
여기 맞아?
근데 진짜 집 먹을 데가 나와?
这四单元怎么走啊？얘들아 가자.
가자. 아, 진짜 진짜 먹을 때도 나오는 곳이야?
가정집이야? 찌찌뽕. 맞아 여기?
언니 데리고 1도 안 해.
문 열려면 다 튀어.
이모!
哎呀，
이모!
哎
好久不见了。
就是。
他我朋友。
好的。
韩国朋友。
안녕하세요.
한국 친구.
好，来进来。
你好。
안녕하세요.
拖鞋。
不用这么打光脚嘛。
光脚。
对。
얘들아 신발 벗고 들어와. 맛집이야 여기 맛집.
好，我马上那个。
앉아 얘들아.
여기는 이렇게 존맛집이 아니고 <laughs> 그리스가 어렸을 때 살았을 때 같이 지냈던 이모네
뭐야, 구라핑 오졌던 거야?
<laughs> 얘들아 올라올 때 무슨 생각했어?
아, 아니면은 누나 내 발로 내려가게 하려 했어.
잘못된 줄 알았어.
와, 回锅肉。
对呀。
妈妈羡慕我。이모 谢谢。
谢谢。
오케이.
맛있다.
존나 맛있어.
마트.
콧물
콧물 나?
好吃吗？
好吃。
不用谢啊，好，哎呦，
나도.
好可爱啊！
너 귀엽대.
Thank you.
이모
啊，好好好，谢谢啊，乖。
谢谢이모.
哎呀，我就不送你下去了啊。
아하. 멀리 안 나간대.
이런 식으로.
走啦이모.
好，拜拜。
谢谢。
拜拜。
回锅肉好吃。이모 바이바이. 얘들아 어땠어? 맛있었지?
너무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어. 얼마나 안 보여줬으면
얼마나 안 보여줬으면 뭔가 특선을 좀 보여달라. <laughs> 존나 제발 보여주세요.
안녕. 저희 드디어 저희는 독일로 가고요.
이제 11시간? 10시간 반?
10시간.
What if I run away? What if I left today? What if we say goodbye to safe and sound? What if I out to find? What if I lost my mind? What if I'm far?